안녕하세요, 운명입니다. 저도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각도를 좀 변화시켰습니다. 자, 언박싱이 언박싱이 돌아왔어요. 제가 언박싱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laughs> 구독자님이 제 언박싱을 보고 그렇게 행복하셨대요. 자, 그래서 또 언박싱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 언박싱 할 거는요, 행복다육에서 온, 어, 아이들입니다. 자, 행복다육, 동학사 행복다육 제가 그 올린 영상 보셨나요? 어, 일요일날 그 짱짱이 다육맘님 그 실방이 있어갖고 제가 놀러 간 김에 어, 어, 매장 또 전경도 좀 촬영도 하고 이쁜이들도 좀 사갖고 오고 그랬답니다. 자, 구경시켜 드릴게요. <laughs> 자, 우선은 아이고야, 이걸 이거 이게 제일 위에 있네. 이거 어떡하지? 자, 요거 뭐냐면 요거는 너무 이쁘죠? 튤립. 아, 나 진짜 튤립 화분 갖고 싶었는데 튤립 어, 이렇게 행복표 튤립을 갖게 될지 몰랐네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윤분, 윤분입니다. 요거는요, 아우, 우리 깍쟁이 아가씨처럼 어, 생각을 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착한 우리 아연씨, 아연씨가 또 이렇게 멀리서 운명 이모가 또 왔다고, 사실 언니라 해도 되는데 <laughs> 이렇게 튤립, 어, 윤분을 또 선물로 주셨어요. 자, 이게 왜 감격스럽냐면 우리 사장님이 또 짜자잔 어저께 아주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판매됐던 구름의 화분, 이 도트무늬, 어, 도트무늬 화분이 또 이렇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또 사장님이 또 그렇게 또 멀리서 이렇게 왔다고 <laughs> 이걸 또 챙겨주셨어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선물을 두 개나 받았습니다. 그랬고 이게 아연씨가 이거 갖고 오는 거예요. 어, 나 선물 받았어요. 그랬더니 어, 이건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 또 이러는 거야. 사장님이 우리는 선물 각각 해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나 받았어요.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게 너무 뭐랄까요, 굉장한 어, 그, 이, 이상하게 있잖아요. 왜 난 대머리가 될 팔자인가 왜 이렇게 공짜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 오, 이쁘죠? 이렇게 꽃다발 이렇게 모아져 있는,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사이즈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웬만한 군생은 다 들어가잖아요. 어, 나 진짜 설레입니다. 얘 일단 뭐를 심을까? 음, 그리고 이렇게 이거 까만, 약간 까만, 까맣긴 까매요. 근데 우리 차콜이란 느낌 아시죠? 어, 차콜 느낌이에요. 그리고 완전 시꺼먼 까망이 아니라 살짝 회색 빛이 좀 펄감이 좀 감도는 그런 컬러인데, 여기다 또 하늘색 이렇게 도트를 찍어진 모습. 이게, 이게, 어, 겉에 색은 같아도 여기가 예를 들어 빨간 도트, 노란 도트, 뭐 이렇게 도트 무늬 컬러가 다른 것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럼 굉장히 이뻤습니다. 자, 선물로만, 선물 언박싱만 지금 삼 분을 잡아먹었어요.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사장님 너무 즐거워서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 사실은 제가 달려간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로즈 공방분 제가 좋아합니다. 어, 그 작가님 디테일이랑 이런 그림 같은 게 아기자기함이, 아기자기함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근데 아이고 그 짱짱이 다육맘님이 그 쇼츠로 얘네 사진을 막 찍어갖고 올렸는데 저건 내 거야 이러면서 저거 내가 안 달려가면 내 거가 안 되겠어 이러면서 <laughs> 달려갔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미리 하나 까봤고요. 자, 이거 말고 또 하나 또 까볼게요. 짜잔. 아, 맞다. 제가 또 감사해야 할 분이 또 있지롱. 아, 이거는 조금 이따가. <laughs> 자, 짜잔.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 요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약간 리본 느낌으로. 진짜 세트 맞죠? 요렇게 세트 세트 한 거 너무 이쁘죠? 자, 영상 이렇게 요렇게 어, 지금 카메라 처음으로 시도하는 각도라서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laughs> 어, 어느 정도 그 뭐지? 거리에서 찍어야 되는지 요거 익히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익숙하지 않아도 이해해 주세요. 자, 예쁘죠? 예쁘죠? 이건 하늘색, 이건 핑크핑크. 어, 뭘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여기에다가는 굉장히 맑은 뭐 말간이라든지 휴밀리스 같은 거 심어도 이쁠 것 같고, 여기에다가는 조금 더 붉은빛 도는 어, 그 뭐지? 좀 핑크핑크한 그런 다육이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이쁘죠? 자, 근데 제가 아까쯤에 잠깐 내려놓은 게 뭐냐면 이거거든요. 자, 이건 뭐냐면 사실은 제가 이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었어요. 근데 그날 제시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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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켜 알바님이 오셨답니다. 어, 제시켜 알바님이 또 예전에 몇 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갖고 진짜 옆집 언니처럼 왜 이렇게 친근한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상하죠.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사십 몇 년 살면서 이 지금 만난 지 별로 몇 달 되지도 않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친근한 느낌이 들었을까요? 어, 근데 그 제시카, 아, 제시켜 알바님도 딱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게 바로 이렇게 랜선 친구들, 랜선 뭐, 뭐 그런 건가 봐요. 어, 유튜브 친구들, 어, 진짜 유튜브 파워가 이 정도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했는데 요거를 갖다가 언니가 어, 운명님, 어, 오늘, 어, 예, 이쁜 거 선물하고 싶다 해주셔가지고 또 요렇게 이쁜 거를 제가 갖고 싶었던 거를 언니가 고르는 거예요. 아, 자, 전 머리 이제 벗겨지게 생겼습니다. 저 황비용 될지도 몰라요. 황비용 됐는데 얼굴 공개해드릴게요. <laughs> 아, 그렇게 해가지고, 자, 짜잔, 이렇게. 자, 자랑하는 시간만 오 분을 잡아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까망까망으로. 어, 너무 이쁩니다. 환상적입니다. 이 꽃이 전부 다 보라색 꽃이에요. 제 아시죠? 보라색을 좋아하면 살짝 사이코 같은 느낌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이코인가 봅니다. <laughs> 이쁘다, 이쁘다.
자, 그 다음에, 아, 어, 어, 그 다음에 뭘, 뭐를 언박싱 할까? 어, 제 맨날, 어, 화면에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너무 이상하다. 제가 그, 이게 위에서 찍을 때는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손 아마 보셨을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이러고 있어요. 어, 정말 민망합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우리 아연 씨가, 어, 심은 아이예요. 자, 이거 사실은 운전하면서 찜을 했어요. 제가 그날 마야 다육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갖고 화분이랑 다육이랑 찜해놓은 거 찾으러 갔다 왔는데 오면서 아유 나 좀 기다려줘, 이쁜 거는 막 방송 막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찜을 했지요. 자, 요거 짜잔, 이건 도도 도도 화분에서 나온 거예요. 봐봐요, 엄청 작아요. 이 자, 소주컵 이효리 같나요? 아, 이효리 너무 옛날 시대고 요즘 누가 이 소주 잔 광고를 하더라? <laughs> 제니? <laughs> 어, 누가 하더라? 어, 술을 안 먹으니까 모르겠네. 자, 여기 소주잔보다 조금 크다 해나 소주잔 정도 돼요. 자, 보세요. 짜자잔. 이게 누굴까요? 얘는, 얘는 레오파드금이에요. 제가 레오파드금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는 작하네요. 어, 작지만 근데 완전히 진짜 짝퉁한 거. 저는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길쭉길쭉하고 뾰족뾰족해서 싫어하는데 얘는 이렇게 짝퉁짝퉁해요. 다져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가 영상에 비치는 순간 저 막 운전하다가 핸드폰 들고 막 했죠. <laughs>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도도분에다가 이렇게 아연씨가 심어놓은 거. 참 여기다가 저도 조그만 화분에다가 화-, 애기들을 식재를 해봤지만 참말로 잘 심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쁘지요? 레오파드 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식물을 먼저 언박싱을 해볼까? 자, 이거는요. 아, 이거 어, 너무 죄송해요. 제가 두 개나 갖고 왔어요. 이거 웅동자 금이 인기가 많은 거야. 그 짱짱이 다육맘님은 약간 언어의 마술사라 그래? 뭐라 그래야 될까? 아니, 그 흔한 웅동자 금도 이렇게 막 불티나게 팔리게 자꾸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웅동자 금 집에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그 위에서 뭐가 떨어지면서 웅동자 애들이 그 가지가 막 부러지고 막 그래가지고 알알이들이 좀 많이 떨어져서 지금 애기들이 찌끈찌끈하게 새싹처럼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보여드렸잖아요. 아유, 보여드릴 비주얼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걔가 너무 허전하니까 얘들 좀 합식 좀 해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아유, 근데 이것이 내가 두 개나 하니까 짱언니도 못 갖고 갔어요. 내가 하나 드린다니까 기어코 사양을 하시더라고. 다음번엔 좀 받아주세요. 자, 요렇게 겁나 이쁘게 심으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자, 요렇게 웅동자 금이었어요. 자, 웅동자, 우리 곰발바닥이라고 하죠. 진짜 그냥 웅동자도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세상에 이렇게 금은 더 화사해요. 이 계절에 이렇게 노랑, 연두 이런 아이들을 보면요, 눈이 얼마나 정화가 되는지 아세요? 예쁘죠? 곰발바닥이에요. <laughs> 우와, 진짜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때 털실내화 유행했는데 그 곰발바닥 모양 털실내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신었던 분도 계실 것 같아. 자, 그렇게 생겼네요. 자, 이쁘다.
자, 그 다음에, 짠. 아, 요거를 먼저 할까? 이거를 먼저 할까? <laughs> 자, 요거 먼저 할까요? 자, 얘는요, 미치겠어요. 이거, 어떡해. 제가, 그, 제가 언박싱을 하는 이유가요. 이제 다육이 중독 들어보셨죠? 진짜 중독이어서 중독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이 반질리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 글씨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다. 진짜 이게, 아, 이렇게 앞으로 찍으니까 거꾸로 보이네, 글씨가. 반질리예요. 제가 반질리, 제가, 어, 왜 반질리에 미치게 됐는지 남의 반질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 그, 우리 키핑장 회원님 중에 그 리톱스 코너 키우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유튜브를 이용을 하고 계세요. 제가 이따가 띄울 수 있으면 한번 띄워볼게요. 근데 그분이 코너 이런 거를 엄청 예쁘게 키우시는데 세상에, 그, 저는 아시죠? 작은 거 말고 큰 거 좋아하는 거. 근데 이 반질리가 대용종이에요. 커, 크더라고. 그리고 일반 리톱스들은요, 요만요만 하잖아요. 우리가 아는 그 리톱스의 모양이야. 그래서 보석같이 반짝반짝 이쁘다, 뭐 이 정도예요. 근데 얘는 엄청 탐스럽고 있잖아. 볼륨감 있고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아, 저거 이쁘다, 갖고 싶다. 어, 저게 뭐지 했더니 이제 이름을 이제 알았지. 반질리라고. 아, 반질리, 반질리 이러면서 엑스플랜트를 계속 검색을 하고 다녔어요. 지금 그것이 한두 달 됐어요. 그래서 매일 밤 엑스플랜트에서 반질리 이쁜 거 나왔나? 아, 살까? 가격도 맞고, 어, 그 있잖아요. 그날의 그 충동력, 충동력이 자제가 안 되면 샀을 거예요. 근데 충동력을 그동안 진짜 자제를 많이 했지. 왜냐면 그, 그것밖에 살 게 없어요. 그 상점에. 만약에 그 상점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살 것이 많으면 막 샀을 거야. 근데 얘 하나로 그 배송비 해갖고 받기가 또 애매한 그런, 뭐라 그럴까, 상황? 어, 그랬는데, 근데 또 너무 이쁜 애를 발견한 거야. 근데 걔는 또 가격이 사만 원인 거예요. 미쳤어. 내가 지금 코너에 빠져갖고 이게 사만 원 쓸 그 군번이냐고요. 그럴 순 또 없지. 어, 너무 죄송하지만. 그래가지고 이 반질리를 계속 상사병 아리를 했죠. 반질리 아리를 했는데 어제 동학사 행복다육을 갔더니 이게 두둥 이제 혹시 있을까 하고 봤어요. 리토스 자리가 있더라고. 그래서 봤는데 두둥 하고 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사장님한테 어머 사장님 이러고 이제 여쭤봤더니 얘가 사실은 한 개 외두로 왔대요. 외두로 왔는데 이게 세 개로 이렇게 탈피가 됐나 봐요. 세 개로 키웠대요. 그래갖고 이거를 지금 시세도 모르신데 그때 그때 이제 뭐 얼마에 주셨는지 기억도 안 나시고 지금 시세도 모르셔서 세상에 멀리서 왔다고 이거를 그래도 너무너무 제가 콜 할 수 있는 가격에 딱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봐봐요. 얼마나 크냐면 제 엄, 이렇게 손톱 요만해 요만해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주 그 전라도 말로 아유 오지다 이런 말 아세요? <laughs> 어저 죽겠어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려요 사장님. 진짜 기쁨에 어, 진짜 배가 불러요. 이제 그 상사병이 해결이 됐어요. 자, 너무 좋습니다. 나 진짜 이쁜 데다 심을 거예요. 진짜. 어, 근데 비교 영상 보시면은 저, 저 집 반질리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반질리 검색하게 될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이거는 사실은 행복다육 사장님네가 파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장님한테 사장님 나 이거 갖고 싶다고 제발 좀 팔아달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사장님도 이제 다육이 뭐 화분 매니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쁜 것들만 모으시거든요. 근데 그 모아놓은 것 중에서 그 장식장에서 제가 이거를 그 골라가지고 사장님 팔아주세요 제발 해가지고 사갖고 왔어요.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옛날에 <laughs> 요게, 요게 뭐냐면 옛날에 그 가방 중에 이렇게 탬버린 가방 아시죠? <laughs> 꼭 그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요즘에 왜 이런, 이런 디자인이 자꾸 눈에 가는지 모르겠어. 그래갖고 부유분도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자, 이런 느낌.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돼야 돼, 나는. 그, 그러니까 병인가 봐요. 나 병 걸린 사람이야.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아가가 이렇게, 어, 뭐, 이렇게만 디스플레이 해도 이쁘지만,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이쁘죠. 어, 그래갖고, 어, 너무 예쁜 소녀가 어떻게 옆모습도 저렇게 이쁠 수가 있어? 아유, 우리 아가, 우리 딸내미가 옛날에 저랬는데. 자, 뒷모습은 이래요. 이거는, 어, 더 봄이라는 화분이에요. 더 봄. <laughs> 그래갖고 이 화분은 이런 디테일들이 뭐랄까요. 좀 독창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의 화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것도 관심 있으시면 여러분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가격은 뭐 싼 건 아니에요. 가격은 좀 있습니다. 근데 그냥 평생 소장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죄송해요. 광주가 이 정도로 비행기가 많이 돌아다닙니다. 어, 이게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 아유, 지금 어쩌라는 소리요. 어, 자, <laughs> 자, 이렇게 네, 언박싱 끝. <laughs> 자, 없지? 없지? <laughs> 언박싱 끝. 아, 그래서 행복다육 갔다 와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어, 아주 행복했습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어머, 어머, 이거 빼면 안 되겠다. 뱃살이 노출이 되니까 이건 가만히 보관하고 있고. 자, 요거, 이거 운명이 거예요. 운명이 거 오두리 분에다가 심어놓은 어, 드로우산데문 슈퍼 글로보섬입니다. 그래서 <laughs> 짜원이가 이거 방송할 때 운명이 얘기를 얼마나 웃기게 하는지 나 운전하면서 아주 배꼽을 잡았답니다. 자, <laughs> 맨날 나보고 자랑한다고, 이제 짜원이도 하나 갖게 생겼다고 막 이러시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자, 요게 드로우산데문 그 슈퍼 글로보섬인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색깔 좀 보세요. 제가 얘 옛날에 어, 언박싱하고 보여드리면서 미치게 이뻐질 거라 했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근데 어저께 판매됐던 컨디션은 이런 컨디션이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이 아이, 이 아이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동글동글해진답니다. 그래서 얘는 소인재처럼 키우면 돼요. 물도 겁나 좋아하고요. 햇빛도 겁나 좋아해요. 그래서 어, 뭐랄까요? 물도 자주 주고 햇빛도 줘야 되는데 또 진짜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과습에 <laughs> 주의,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을 자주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흙을 조금 배수를 겁나 좋게 써야 되겠죠? 자, 그래야 과습이 안 생기겠죠? 자, 요 자리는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예전에 제가 번식하겠다고 몇 개 그 자른 게 있어요. 그 자리에서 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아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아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갖고 얘를 지금 싱싱하고 푸릇푸릇할 때 원래 뿌리도 잘 내리고 번식도 잘 되잖아요. 얘를 좀 잘라볼 생각입니다. 자, 이거 꾹꾹이 언니 줄 거예요. 아, 제가 뿌리 내려갖고 꼭 꾹꾹이 언니 주겠습니다. 꾹꾹이 언니한테 아우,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자, 요거 이거 이거 꼭 대전 갈 때 들고 가겠습니다. 자, 언니 사랑합니다. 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운명이 언박싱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